안녕하세요. 어, 성동구에 살고 있는 두 아이의 엄마이자 푸드 스타일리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나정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성동구 땡땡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서 <laughs> 중간에 잠깐 결혼을 하면서 다른 구로 오, 육 년 정도 어, 갔다가 다시 성동구로 컴백한 케이스입니다. 음, 성동구 사실은 청계천 주변에 있어서 어렸을 때도 학교 다니거나 이럴 때 어, 청계천에 얽힌 추억이 있었고요. 아이들과 함께 산책도 할 수 있고 특히나 아이들을 키우면서 성동구에 산다고 했을 때 받는 혜택이 어, 굉장히 다른 구에 비해서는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어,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뿌듯하죠. 어, 제가 아무래도 음식 쪽, 요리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그 아이들 급식 모니터링단 뭐 이런 거를 모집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스케줄이 워낙 들쭉날쭉해서 해야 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올해는 초에 신청을 했더니 연락이 왔습니다. 그 김치 공장의 어, 견학 겸 이제 모니터링단, 김치를 얼마나 우리 아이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안정적으로 그리고 깨끗하게 어, 진행을 하고 있는지 모니터링단을 모집하셔서 제가 한번 다녀왔는데, 성동구의 그 모니터링단에 체크하는 그 리스트가요, 어, 성동구에서는 굉장히 그냥 뭐 당연히 이래, 이렇겠거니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타구에서는 아, 성동구가 선정했으니까 잘했겠지라고 생각해서 아, 우리도 그냥 거기랑 같이 계약할래요 라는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것들을 정말 잘 정형화, 표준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성동구가 타구에 비해서 잘 뭔가를 해결을 하고 있구나, 아이들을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직종이 있겠지만 요리에 관련된 거고요. 사람들이 정말 봤을 때 아, 저거에다가 저렇게 요리하면 저렇게 예쁘게 나올까? 맛있어 보일까? 맛있어 될까? 라고 하게끔 만드는 일을 푸드 스타일리스트의 작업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처음 시작은 꿈은 아니었지만 우연한 기회에 요리를 접하게 되었고, 어, 제가 요리에 굉장히 흥미가 많다는 거를 중학교 때부터 느꼈던 것 같아요. 친구들 생일 선물로 쿠키 구워서 선물해주고, 뭐 피자를 구워서 선물해주고, 그 시작이 그냥 직업까지 연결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다가 어느 순간 성인이 되고 나서 음, 이게 직업으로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순간이 어느 순간 찾아와서 지금까지 이십 년 가까이 하는 것 같아요.
드라마나 영화에 예쁘게 나오는 음식들을 세팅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음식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제가 또 전공은 방송 전공을 해서 방송과 관련된 요리, 그러니까 한 가지 일만 잘해야 되는 게 아니라 방송도 좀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시스템을 알아야 되고 요리도 좀 알아야 되는데 두 개가 다 융합했었을 때 제가 딱 그, 아, 이게 정말 제, 나의 직업이구나. 그때 참 재밌고 보람되고 계속 하고 싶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요리는 어, 일단은 마음이 움직여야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강의도 해보고 뭐 강의로 인해서 사람들이 제 레시피를 보고 똑같이 따라 하더라도 일단은 똑같은 재료에 똑같은 레시피에 똑같은 양을 넣더라도 사람 사람마다 그 맛이 다 달라지거든요. 근데 그거는 일단은 뭐 얼마나 양을 넣고 자꾸 미세한 차이, 과학적으로 분석하자면 그런 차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왜 엄마의 손맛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. 그 사람의 마음에서 이거를 누구한테 전달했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요리를 하게 되면 정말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요리에 많이 스며든다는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. 그래서 음식을 만든다는 거는 손이 하는 거지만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들을 통해서 내 마음이 그대로 전달돼서 그 맛이 그대로 나온다는 거, 그래서 마음이 움직이는 요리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은 결혼 초기나 아니면 결혼 전에는 어, 그런 봉사를 많이 했었어요. 요리 봉사라고요. 그 보육원이든 양로원이든 뭐 이런 곳에 찾아가서 한 끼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그런 봉사, 요리 봉사단을 진행을 몇 년 동안 했었는데 막상 아기 낳고 직장 다니면서 이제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한 진짜 한 십여 년간은 그 활동을 참여를 못 했었는데 이제 아이들이 조금 크고 나니까 어 예전에 했었던 그 요리봉사 참 좋았는데 내 주변의 엄마들과 함께 그리고 이제 좀 큰 아이들과 함께 같이 그런 누군가에게 음식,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자리가 정비되고 뭔가 기회가 생긴다면 같이 저의 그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정말 맛있게 드셔, 드셔주실 분들을 찾아서 어, 한 달에 한 번이든 주기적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. 인생 백화점이라는 이 타이틀을 통해서 제가 하고 있는 이 직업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탤런트를 성동구민과 같이 나눌 수 있는 기회의 시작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언뜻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제 직업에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성동구에 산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큰 긍정적인 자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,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어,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됐습니다. 어, 성동구민 여러분, 덥지만 힘들지만 화이팅입니다.